안녕하세요. 리빙인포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당할 수 있는 보이스피싱과 문자 사기, 그 실제 피해 사례와 확실한 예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경찰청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보이스피싱 피해 금액은 약 칠천억 원, 피해자 수는 약 삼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특히 오십 대에서 육십 대 피해 비율이 전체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 사례 일. 엄마, 나 폰 고장났어. 오십 대 여성 김모 씨는 딸에게서 문자 한 통을 받았습니다. 엄마, 폰 고장나서 이 번호 써. 급하게 돈 좀 보내줘. 딸 이름으로 저장된 프로필 사진까지 그대로여서 의심 없이 삼백만 원을 송금했지만 알고 보니 딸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메신저 피싱 수법은 실제 자녀나 지인처럼 꾸민 가짜 계정을 통해 피해자의 심리를 교묘하게 노립니다. 예방법. 갑작스러운 돈 요구는 무조건 전화 확인 먼저. 이름과 사진이 같아도 음성을 직접 들어봐야 진짜입니다. 실제 사례 이전은 경찰입니다. 당신 계좌가 범죄에 연루됐습니다. 육십 대 박모 씨는 한 통의 전화를 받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경찰청 사이버수사팀입니다. 당신의 계좌가 보이스피싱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안전계좌로 옮기셔야 합니다. 공포심에 휘둘려 수천만 원을 이체하고서야 사기라는 걸 알게 되었죠. 예방법. 경찰이나 검찰은 절대 전화로 계좌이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전화가 오더라도 일일이에 직접 확인 전화하세요. 문자 사기 유형 당첨, 택배, 미납요금. 요즘 자주 받는 문자가 있죠. 택배가 반송되었습니다. 링크 확인. 페이 인증 오류. 재등록 필요. 링크 접속. 고객님 요금 미납. 정지 예정. 지금 결제하세요. 이러한 문자에는 가짜 사이트 링크가 포함되어 있어 클릭만 해도 스마트폰에 악성 코드가 설치됩니다. 이후 공인인증서, 계좌 연락처, 사진 등 모든 정보가 유출되며 계좌 자동 이체까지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방법. 모르는 번호의 링크는 절대 클릭 금지. 통신사 택배사는 링크보단 앱 알림으로 공지합니다. 백신 앱 설치 및 주기적인 스마트폰 보안 점검도 필수입니다. 보이스피싱 막는 다섯 가지 생활 수칙. 전화나 문자로 돈 요구 시 무조건 의심부터. 자녀나 지인이라 해도 반드시 통화로 본인 확인. 경찰, 검찰, 금융감독원이라 해도 직접 기관에 확인 전화 필수. 앱 설치 유도, 링크 클릭 유도는 사기 가능성. 안전계좌, 금융사기 조사 중 등 단어가 나오면 의심부터. 혹시 이미 피해를 당했다면? 즉시 계좌 지급 정지 요청, 금융감독원 일삼삼이. 경찰청 사이버수사대 신고 일일이 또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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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폴리스 점 지오 점 케이알. 통신사나 은행 고객센터 신고로 계좌 및 통신 보호 설정. 마지막으로 보이스피싱과 문자 사기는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들은 항상 심리를 자극하는 방식으로 접근하며 누구나 순간 방심하면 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가족, 부모님, 친구에게도 꼭 이 내용을 공유해주세요. 작은 관심이 큰 피해를 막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실생활 꿀팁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